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오늘 광주 평동에 위치한 도민 맛집인 시골밥상에 맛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 점심시간에 보리밥 정식이 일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와봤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실까요? 자, 여러분들 식사가 나왔어요. 와, 정식을 하나 시켰는데 여러분들 이 가격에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와, 여러분들 고기도 이렇게 나오는데 와, 눈이 그냥 곧바로 얘한테 갈 정도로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 보이고, 자, 이 고기 빛깔도 너무 좋아요. 탱탱하고 야들야들 부들부들한 게 너무 맛있어 보여요. 와, 보리밥 정식에 이렇게 김치에다가 고기라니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먹어볼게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음, 완전 수육. 그 우리 김장할 때 하는 그 수육 있잖아요. 야, 그 수육인데 고기의 풍미가 엄청나요. 엄청 맛있어요. 음, 고기 먹으니까 바로 고추가 생각나네요. 음, 음, 된장으로 살짝 버물려 갖고 고추의 풍미만 잘 살리면서 끝에 된장 베이스로 마지막 끝에 입감을 푸짐하게 음, 해주는 것 같아요. 음, 맛있어요. 아, 그리고 겉절이. 와, 겉절이를 한지 지금 방금 한 것 같아요. 숨이 다 살아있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엄청 끝에도 신선한 게 어, 지금 방금 막 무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이따가 비빔밥에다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방금 무친 게 맞는 것 같고, 이 무침보다는 이 상추의 그 맛의 그 떨떠름한 맛 있잖아요. 그거를 없앨 정도로만 무침을 하면서 약간 매콤한 느낌이 있어서 엄청 맛있어요. 음, 우와, 역시 전라도 오니까 이거 보세요. 홍, 홍어 무침이 나왔어요. 우와, 대박. 제가 홍어는 엄청 잘 먹진 못해도 이 홍어 무침은 좋아하거든요. 이거 보세요. 비주얼이 깡패예요. 간잼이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진짜 홍어 같아요. 봐봐. 우와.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야, 이거 비싼 홍어 같은데? 음. 야, 이게 그냥 반찬으로 나오고 너무 신기하다. 적당히, 아니, 적당히가 아니고 삭힌 정도는 거의 삭힌 느낌이 안 들고요. 그 대신 엄청 부드러워요. 음, 무침으로 먹기에 딱인 것 같아요. 음. 야, 이건 진짜 홍어 같아. 와, 비주얼이 다르다. 자, 이번에 시금치. 와, 엄청 야들야들하고 부들부들하고 참기름하고 들기름하고 약간 합쳐서 혼합돼서 섞으셔갖고 무치신 것 같아요. 음, 맛있어. 아, 이거는? 음, 야, 여기는 특이하다. 멸치를, 멸치인데 엄청 이렇게 넓게. 오, 이렇게 멸치볶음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넓게 피셨어요. 음, 식감이, <clears throat> 식감이 쥐포 느낌. 쥐포 느낌이 나요. 음, 식감은 쥐포고 맛은 멸치. 이렇게 고추하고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죠, 여러분들. 음. 그리고 마지막에는 된장찌개, 된장국. 야, 우거지 드신 것 같은데 우거지가 엄청 부들부들해요.
어, 아, 야, 보리밥하고 진짜 잘 어울리겠다. 자, 이게 보리밥에서는 요 양념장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양념장 한번 맛봐 볼게요. 음, 오, 엄청 되지근해요. 이게 보니까 양파도 엄청 깊게 볶아갖고 볶은 거에다가 된장, 고추장, 고춧가루, 두부, 고추 뭐 이렇게 당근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엄청 되게 진하게 볶으신 것 같아요. 오래. 야, 맛있겠다. 한번 비벼보도록 할게요. 자, 보리밥에는 어, 열무, 버섯, 계란, 무생채 이렇게 콩나물이 들어갑니다. 한번 비벼볼게요. 오, 야, 여기 열무가 들어있으니까 안 맛있을 수가 없네. 무생채. 이렇게 젓가락으로 비비면 재료들이 뭉개지지가 않고 그 본연의 맛을 좀 느낄 수가 있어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하면은 조금 더 식감이 살아나요. 자, 자, 야, 맛있게 비벼졌다. 자, 자, 젓가락으로 한 입. 잘 먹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야채에다가 먹으니까 꿀맛이에요. 여기는 열무. 와, 야채를 보면은 상추 밑에 와, 열무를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 되게 특이하다. 이렇게 주신 이유가 있을 거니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한번 싸 먹어 볼게요. 야, 보리밥집에 와갖고 상추 싸 먹으니까 약간 느낌이 약간 업이 된 것 같아. 퀄리티가 약간 더 up이 된 것 같아. 자, 음. 야, 열무가 은근히 세구나, 향이. 열무가 전체적으로 <clears throat> 이 비빔밥의 장이나 여러 가지 맛들을 이렇게 겉으로 잡아주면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열무의 향이 계속 나요. 자, 여러분들, 와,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어, 삼십 분이 넘게 걸려서 왔는데 어, 온 시간이 너무 아깝지 않았고 정말 건강한 밥상, 그리고 가족과 같이 와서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 밥상이었고요. 어, 되게 건강한 느낌이었고 이 모든 게 슴슴한데 조합이 되게 좋아서 먹는 내내 어, 슴슴하다는 느낌 안 들고 적당히 맛있고 하나하나가 다 맛있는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조합이 되게 좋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추후에 부모님들 오시면은 여기 재방문 할 거고요. 이제 구독자 저희 천 명이 넘, 넘었어요. 여러분들 천 명이 빨리 될지 이천 명이 빨리 될지 여러분들 구독 스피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세요.